안녕하세요. 라오스 파견일 라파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그 회사 직원 중에 한 명이 이제 한국으로 한국으로 해외 연수를 떠나요. 그래서 집 근처에서 술 마시고 있다고 저도 같이 와서 한잔 하자고 연락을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보는 이번에 두 번째네요.
네. 어. 자기소개 해야 되나요?
아, 근데 사람들 데- 댓글이 되게 보 댓글이 되게 좋아요.
어, 너 이쁘다고.
네.
근데 오늘은 안 돼요.
아, 오늘 안 돼요?
아,
크, 별로 큰
네, 오늘.
오늘, 오늘 초채, 초채.
차이가 없는데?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오늘은 비만 촬영할게요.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네, 카메라가 이렇게 세우니까 조금 어색하네요.
어색하죠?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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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갑자기.
갑자기 공손해졌어 자세가.
괜찮아, 괜찮아. 자, 한잔 하시죠.
아유, 네.
근데 왜 우리 헌테비의 별명을 지어줬어.
네. 뭐예요?
번데기.
이건 편집 각이네요.
편집할 때는 띠.
아, 그 언제 언제 간다고요 한국에?
음, 이번 달 28월 28일 28일 아니요 28일
28일. 28월? 28월?
그러면 진짜 한 달도 안 남았네요. 진짜.
그치, 20일 남았어, 이제 20일.
이야.
그, 어, 어.
내일 내일 내려간다 그랬죠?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내일 모레 그 짬바닥에 갈 건데, 보가 우리는 무조건 짬바닥에 방문을 해야 된대.
네. 아 놀러 아 그 비 보러 가는 거예요?
어.
네.
야, 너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돈 좀,
어. 아 이거 가야 되나?
네네네 맞아요.
이거 가야 되나?
야, 야, 돈 좀 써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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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경비하고, 어?
어 대리 짜마사 한적 있어요.
야, 저, 자기 회원수 늘리는
간 적 있어요.
없어요.
건데.
어
그러면 가 가면은 비가 이렇게 투어 시켜주는 거예요?
그치, 그치.
네. 유튜브
그치.
오, 그럼 유튜브 찍기가
찍기에 너무 좋 너무
어, 야, 야, 야,
좋네.
좋아요.
잠, 잠, 나는, 나는 내 경비 내가 댈게.
오.
네 복거 대. 어? 어?
아니, 열심히 열심히 찍어서 그 경비를 유튜브로 채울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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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무지개 또 있잖아요.
오, 어 이거 여기도 보시죠.
어, 여기 짬바삭, 짬바삭.
야, 대박이다.
근데 그 사진보다 더 아, 네, 멋있어요.
멋있어? 경비, 경비, 경비.
눈으로 직접 봐야 해요.
오, 아 근데 진짜 진짜 갈만 가, 가도 재밌겠네요.
어, 어, 그러니까.
오, 갈라면은 비행기 타고 가나?
이렇게 될 거예요.
그치, 비행기 타고 가야지.
오, 직접 찍은 거예요?
오!
네.
오, 멋있다.
오,
와, 진짜 멋있다.
직접 찍은 거라고요?
네.
우리 언제 갈까?
역시 역시 인스타그래머.
이번에는
이거는 위가 찍어졌어요.
아.
여기도 무지개 있어요.
오.
오.
야, 나한테는 보여주지도 않고 되게 많이 깐다, 오늘. 어?
오.
이번에는 사진에서 보고 사진에서만 보고 그 다음
예.
야, 아,
영상에는
예.
됐어.
직접 여기 직접 가서 찍고.
아, 기분 나빠. 안 봐.
네.
야, 내 눈으로 가서 볼 거야. 너 너무, 너무한다, 진짜.
네, 그냥
나한테는 사진, 야, 뭐냐, 그러면. 안 돼요. 이러면, <laughs> 이러면서, 어?
아 여기 이렇게.
지가 막 까! 지가 막 이거 있다고 막.
부장님 슬픈 슬프겠어요.
아 술, 술이나 마셔라.
네.
<laughs> 술이나 마셔라.
맞아요.
짠.
이, 이래, 맨날. 맨날 이래, 맨날. 어?
말도 그래 그만큼 편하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와, 몇 병을 드신 거예요?
일곱 번째.
야. 뭘 가려 여기 이렇게 가려줄게요. 걱정하지 마요.
뭐 선배님 오늘 뭐 선배님 부끄러워요.
<laughs> 아빠가 선배예요?
아, 아 뭐가 먼저 나왔잖아요. <laughs> 유튜브.
아, 아 유튜브 선배님.
유튜브에서 네, 유튜브.
아 오케이. 아 나는 비가 나오고 싶어 하는지 몰랐어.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
다음 에피소드는 우리 같이 네 둘이 같이 팍세에서 네
둘이 같이. 그때도 보.
박세에서
팍세에서
아 근데 그 비, 비도 그 영상 봤어요? 보 나오는 영상 봤어요?
아유.
너무 네, 그 저는 아마 서비우 네, 서비인 것 같아요.
아, 아, 첫 view. 아.
근데 내가 아까 설명한 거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아니 이것들의 이 가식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아, 야 원래 니들 하던 대로 해. 왜 이래? 어?
그러니까 회사에 있을 때 회사에 있을 때 이렇게 등, 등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오셨냐고 이렇게 하고.
응. 어, 어. 배 쫙 깔고서.
예. 주머 주머니에 손 넣고 막.
에? 아닌데요? 이, 이런 거 해야지. 어?
유튜브 나오잖아요.
아, 알지.
만약에 팍세에서 먹게 되면 더 즐거워요.
즐거워질 거예요.
네, 즐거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빡세는 가야 된다.
네, 맞아요.
그 우리가 빡세 가기엔 너무 빡세지지 않냐?
와 근데 빡세 가려면은 비행기 타고 가야 되죠.
어 비행기 타야 비행기.
그렇죠. 산은 너무 멀죠.
응.
네.
10시간, 9시간, 10시간 정도. 그 원래는 원래는 <laughs> 진짜요. 원래는 7시간.
그러니까 새벽에 가야 되네. 만약 가야 되면 막 새벽 5시 막 이때 출발해야겠네.
야 가다 펑크나.
원래는 아니요.
아 맞아 맞아. 아, 아, 어 갑자기 어 트라우마 아 트라우마 갑자기 생각 PTSD 왔어.
너 비, 비 오는 날 펑크 나가지고 부서면 부서.
아 그 영이랑 같이 갔다가 펑크 났었거든요.
예전에는 길이 좋을 때는 그
아, 네.
아 됐거든? 난 가면 비행기 타고 갈 거예요.
네, 비행기 타세요.
비행기 비행기 얼마죠?
65만 그 만약에
어? 되게 싸다.
오 괜찮다.
네, 만약에 그 2주일 정도 미리
되게 싸다.
예약하면 네.
어, 미리 예약하면.
예약하면
야, 내일 바로 예약하자. 어?
90, 아,
정말이요.
어,
지금 녹음하고
69만 깁.
오,
있는데.
어, 괜찮아.
오케이.
녹음하고 있어요.
네.
<laughs> 내일 비행기, 팍세 비행기 예약할 거예요.
야, 너는 내가 자전거 하나 사줄게.
네, 사- 그거 뭐예요?
자전거 하나 사줄게. 자전거.
아, 자전거.
자전거.
자전거, 아, 자전거.
부장님 자전거 <laughs> 타면 아마 일주일 정도
내가 안 타잖아.
뭐 힘내.
그러면 제가 안 가요. 비랑 가세요. 저는 안 가요.
한국에 연수 가면 얼마나 있는 거죠?
3년
3년, 3년.
3년? 아, 근데 그러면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어때요? 막 설레지 않아요? 가서 지낼 생각에? 그런 거 없어요?
걱정이지.
왜요?
걱정해요.
어, 너 막 나 같으면 너무 설렐 것 같은데? 막 그렇게 유학생활 3년 간다고 하면은 걱정돼요?
아니, 그 설레하는 감정, 설레하는 감정은 지났어요.
아, 이제 그냥 좀 빨리 가고 싶은 이런 건가?
왜냐면 아니요, 그,
아니, 아니. 걱정이라고, 이제는 걱정.
아, 무서운 거예요?
그 처음에는 설렜다가 그 지금 걱정돼요. 왜냐면 그 가면 혼자 생활해야 되니까 외국에서
음, 뭐가 걱정돼요? 아,
또 여자잖아.
네 혼자 생활해야 되니까 저는 음 태어날 날 때부터 그 혼자 네
떠난 적이 없어.
음, 혼-
혼자 생활한 적 없었어요.
아, 혼자 생활 안 했어.
밖에서, 그러니까 해외 나가서 사는 건 이번이 처음인 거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언니랑 살았고,
아, 그, 아, 그럴, 그럴 만하겠네.
네, 네. 그 팍세 떠나고 비엔티안 언니랑
어, 어, 이제 언니랑 있었고.
거기는 그러면 기숙사, 기숙사에서 지낸 건가?
그치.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막 혼자 따로 사는 건 아니, 기숙사 생활하는 거니까.
어.
근데 비는 한국말도 잘하고, 그 워낙 이렇게 성격이 좋아가지고.
오늘 제가 동영상 오는 거 알고 계시, 어, 알고 있으니까 그냥 머리 감아, 감고 왔어요.
아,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여기 나오기 위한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원래는 저, 아, 일주일에 두 번 <laughs> 머리 감아요.
야.
이건 편집해라. <laughs> 이런 걸 나오면 안 돼.
어, 그러니까요.
아니요.
순간, 순간 고민했어.
농담으로.
음.
농담했어요. 저는 매일 머리 감아요. 아마 다음 동영상도 저 보고 볼 거예요. 팍세에서
특화돼 있다, 특화돼 있어.
아, 그러니까, 아유, 그럼 내가 봤을 때, 비 유튜브 해야 돼.
야.
네, 리얼 유튜버.
아, 비, 비 유튜버 해야 돼. 비 하- 한국 가서 한국어 공부하지 말고
네.
야.
유튜브 공부한 다음에 <laughs> 유튜브 빨리 만들어서 올려요.
야, 한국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걸로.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장담하는데.
저는 다 마셨어요.
유튜브에 특화돼 있어. 야.
비, 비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어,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laughs> 오늘 비 하고 싶은 거 다 해. 오늘 비 하고 싶은 거 다 해.
너무 잘 먹는 매 짠.
뭐라고 있는 거야?
아, 여기다가 여기다 짠해준 거예요, 사람들이. 예.
아, 짠해준 거야?
예. 저도 여기다 짠 한번 할래요?
뭐는 우리 선배지만
야, 야, 머리 감았을 때 얘기하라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놀.
아니
다음 다음 에피소드에 오 다음 에피소드에 만나요.
오케이, 오케이.
뭐는 우리 선배지만 부끄러운 타입이에요.
잘한다, 잘한다.
그런데 뭐요? MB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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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FP 네 ENFP
아, MBTI? 아, MBTI 뭐예요? INFP요?
E 저는 INFP.
그 B는 뭐예요? 아, IN, I예요?
I.
오.
다리는 뭐예요?
저는 E ESFJ. 근데 라오스 사람들도 다 자기 MBTI 알아요?
음 별로 없어요.
아니면 그러니까 그 MBTI가 한국에서 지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아는 거예요?
네네
아니면은 라오스 사람들도 MBTI를 서로 물어보고 그래요?
아니요.
네 아니에요.
안 물어봐요?
네.
그럼 둘은 어떻게 알아요?
한국어과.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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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있으니까
한국어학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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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어디서 그럼 MBTI 어디서 알게 됐어요?
P.
태국 사이트에
아 태국 사이트에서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어, 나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젠장.
비, 그 비도 평소에 한국 유튜버 보는 게 있어요? 어, 누, 아, 누구 봐요?
그, 음, 동네 놈들 알.
아, 동네 놈들 봐요?
네.
<gasps> 알죠.
어, 알아요? 어, 네.
그, 그 막, 그 개그맨 나와가지고 몰래카메라하고. 아, 그걸 봐요?
네.
아,
그다음에 타로
그리고 타로.
탈로?
타로 카드.
아, 타로 카드. <laughs> 하, 한국, 한국 타로 카드 유튜브로 봐요?
호랑 타로.
오. 아, 진짜. 와, 이거, 이거 대박이다.
네.
아, 평소에 이걸 보는구나.
저는 유튜브 많이 봐요.
아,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잘하는구나.
근데, 네. 근데 제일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 동네 놈들.
동네 놈들. 오. 아, 대박이다. 동네 놈들이 이거, 아, 이거 봐줬으면 좋겠다. 라오스에서도 보는 사람 있다고.
너무 재밌어요.
어.
대리도 봐요.
저, 저도 많이 봤어요. 최근에는 안 봤는데, 저도 엄청 많이 봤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한번 봐주세요.
아, 근데 비는
อย่ามาหากู ในมันเหงา
뭐.
비 한국에 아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
มันบอก
한국 가면 아는 사람.
없어요.
에이.
어, 있잖아요. 이- 있는데 왜 없다 그래요? 용화 부장님도 있고 소영 부장님도 있고.
뭐? 아! 아, 아니요.
이거는 편집 편집하지 마세요.
어, 에이.
이거.
아니요.
미안한데 이건 편집 못- 이거, 미안한데 이건 편집 안 할 거예요.
네, 편집하지 마세요.
아니요, 안 돼요. 저는 음, 네, 한국에서 아는 사람 몇 명 있어요.
야, 어, 어, 어떻게 얼굴색 하나도 안 변하고.
아 지금 아 지금 편집하고 안 말한 척하다 지금 이거죠?
어, 어, 어. 그치, 그치.
야 아주 아주 천상 유튜버야 내가 봤을 때 천상 유튜버.
뭐가 조금 가까이 와 오면 그 안 나오죠.
아 지금 지금 가, 더 가까이 가도 안 보여요.
안, 괜찮아요.
안 나와. 무서워.
아니면 보이게 보이, 보이게 해줄게요.
어, 봉화 찍어, 봉화.
오, 대리님.
오케이 오케이.
제가 삐질 거예요.
알았어요.
부장님이 허품 했어요.
어, 했어.
어 이제
그래서 어, 허품하는 사람은 더, 더 마신 마신 거 알고 있어요.
야 그쵸 이게 라오스 문화죠 그게.
네, 라오스 문화는 허품하는 사람은
끼또아.
그냥 왜 그냥.
หาวหาวหน่อย
그러니까 재미없어서 하품한 건데.
예쁜 사람 앞에서
What?
아이씨.
재미없다고.
비 한번 한국 사람들한테 팍세 팍세 자랑해줘요.
네.
팍세는 뭐가 뭐가 유명해요?
아, 딱니안.
빡세는 비가 제일 유명해.
네, 맞아요. 제가
팍세는 비가 제일 유명하다.
아.
제가 제일 제일 유명하고 그 저 다음에는
그, 그래, 거기는, 거기는 내리는 것도 비야, 비. 어? 하늘에서 물 떨어지면 비야, 비.
컷? 편집.
오케이.
네.
있잖아요. 그 보고.
폭포.
네, 제가 보여준 거.
아까 보여준대.
네네네.
꽝시?
그게 참바다.
아, 뻥신 루앙파방 부장님 뭘 가봤는데 또 우리가 몇 몇 번 얘기해줬잖아요.
아! 못 가봤다고! 붕어. 붕어.
슬펐어요.
뭐든, 뭐든 다,
이것들은, 이것들은 맨날 지네 저기만 생각, 진짜.
뭐든 다 잘 잊어버렸어요.
내가 낄 자리가 아닌 것 같아, 이제. 나하고 얘기하는 거하고는 뭐 전혀 상관없고.
아유, 지금껏 계속 같이 얘기하셔놓고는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요.
이미, 이미 삐졌어, 이미.
부장님이 계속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잔 해야 되니까요.
잘한다, 잘한다.
얼음 드릴까요?
여기는 커피 샵인데요.
봤지?
이것도.
너만 보여줘.
아니에요. 저, 저, 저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지금 얘 꺼져 있으면 안 보여준다니까요, 저한테도.
아니요. 구독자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래.
이게 이거
부장님, 우리가 유튜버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커터 커터 라이 라이.
저 비가 전주에 1년 있고 그 다음에 동국대로
네.
광주.
광주에 1년 있고 그 다음에 동국대로 2년.
동국대 2년. 음.
그러면 동국대에서 있을 때 그 만나기 저 만약 저희 한국에 있으면 만나기 편하겠네.
그치.
그러네요.
음, 당연하지.
한국에서
유튜브 찍고 싶을 때 불러주세요.
아니어도 보러 갈게요. 밥, 밥 사주러 갈게요. 근데 왜 동국대 선택했어요?
그때, 그때는 그 한국 외대 고민하다가 캠퍼스도 크고
뭐야?
그렇죠, 그렇죠.
내년에 신청해.
너가 신청하면 무조건 합격할 거예요.
그쵸. 보도 한국말 워낙 잘하는데.
뭐야, 해. 재밌잖아, 그냥. 왜?
보는 라오스에 있고 싶어요?
야, 너,
만약에 졸업 못하면은 안 되잖아.
어, 가면 무조건 졸업할 거야.
야, 졸업. 야, 무조건 졸업이야. 기분 나쁠 줄 모르지만, 이건,
아, 얼음이 됐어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야,
귀여워.
근데 둘 다 얼굴 색이 안 변해요. <laughs> 지금 술 마신 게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우린 먹어야지.
이렇게 많은데
응?
카메라 앞에 서 있으니까
꺼, 그냥 꺼. 이제 그만. 이제 그만 꺼.
아니요.
아니야, 끄지 마.
그러니까 비, 비가 지금 즐기고 있어요 지금.
네.
아우.
저는 유튜브 배우고 있어요.
Learn to be.
한국 가면 어떡해요?
네. 내년에 뭐 따라오면
올 거예요 한국에? 그래 비 있을 때 한국 가면 되지.
따라오면 되는데 빨리 따라와.
그러네. 보도 보도 그거 해가지고 딱 간 다음에 동국대 같이 다니면 되잖아.
네. 뭐가 무조, 무조건 합격할 거예요.
그쵸. 뭐 한국말 얼마 잘하는데.
부장님 시간 보는 거예요?
몇 시인가 본 거예요.
아, 몇 시 보는 거 그냥 집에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자, 우리 끝까지 갈 때까지 가야죠. 왜 그러세요?
10시 반이네.
이, 이, 이 위에 노래방 한번 갈까요?
갈래요? 부장님 어수 바다 바다 아니야. 어수 바다 그 그 노래 네 여수밤 바다
여수 밤바다.
여, 여수 밤바다.
여밤 바다
할까요?
우리가 노래방 갈 거예요.
유.
여수 밤바다 우리가 노래방 갈 거니까 이제는 뜬 해야겠네요.
오케이.
왜냐면 노래 나오면 유튜브 유튜브에서 나올 수 없잖아요. 맞아요?
아, 유튜브 광고 안 되니까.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여기까지.
괜찮아요.
잡아 빨리.
안, 안녕, 이제.
안녕.
오늘 안 씻은 보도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팍세에서 만나요. 팍세에서, 팍세에서.
박스에서 만나요.
박세에서
오케이. 어, 어, 매워.
아, 짠! 짠 들고 가, 가자.
Rồi rồi.